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함수 f가 문제에서 뭐라 그랬죠, 여러분들? f에 이엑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더니 그 결과가 뭐였어요, 여러분? 삼 엑스 더하기 삼입니다, 여러분. 자, 이런 식에서 함수 에프엑스를 굳이 구하려고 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문제에서 여러분들에게 묻고자 하는 게 무엇인지만 파악하시면 충분히 구해내실 수 있을 겁니다. 첫 번째, 우리한테 지금 구하라는 게 뭐죠, 여러분들? 에프오예요. 그쵸? 에프오. 그럼 우리 x에 뭐 집어넣을 거야? 삼만 집어넣으면 되잖아요, 여러분들. 굳이 여러분들이 에프엑스를 구하지 않아도 문제에서 여러분들에게 요구하는 값을 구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얘기죠. 그럼 그대로 집어넣으면 몇 나와요? 십이 나오겠다. 괜찮죠? 자, 그럼 그 다음 거, 쌤, F 인버스는 어떻게 해요? 라고 한다면은, 자, 첫 번째, 우리에게 주어진 F inverse 육이라는 녀석을 지금부터 뭐라고 둘 거야? A라고 두자고요. 이건 뭐죠, 여러분들? 역함수의 함수값이야. 맞습니까? 자, 그럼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에프에이는 몇이죠, 여러분들? 당연히 육 나올 거야. 되겠습니까? 조금만 더 갈게요, 여러분들. 자, 그럼 잡아봐. 우리 지금 A를 구할 거고, 얘들아. 이제 여기에다가 뭘 집어넣어야지 육이 나올지는 x에다가 그대로 일을 대입하면 되겠다. 여기까지 어려울 거 없겠죠? 자, 그럼 그대로 x에다가 일 대입하면은 집어넣어봐, 뭐 나와요? 에프 일이 육이다 나올 거고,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구하고자 하는 a의 값이었죠. 따라서 여러분들 f inverse 육은 몇이다? 일이다. 깔끔하게 구하실 수 있을 겁니다.